아, 근데 나 진짜 지금 너무 머리 아픈 게 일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은데 방송을 길게 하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방송이 길어져. 그냥 자꾸. 이번 달 벌써 이미 150시간 넘었음. 왜 난 가면 갈수록 방송 시간이 늘어나지? 그래서 오늘은 짤뺑 할 거예요.
전 이제 연님 짤땡이라는 말 안 믿어요.
오케이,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만 방송할게요. 오늘 방송도
사실 연님 오래 방송하면 혼자 화냄 아씨 이스머 언제 자.
<laughs> 너네 솔직히 말해. 장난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진지하게 저 생각 한 번쯤은 해봤다. 진짜 한 번쯤은 해봤다. 손.
가끔은 제발 들어가자 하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님.
이건 리을임.
이제 연님 방종 볼 수 있을 거란 기대도 안함.
<laughs> 그래, 내 방송 보면서 편하게 자. 내가 원하는 건 그거임. 너네 그냥 잠을 잤으면 좋겠어. 야, 이거 한번 보자. 30일 기준으로 내가 아침까지 방송한 횟수가 몇 개인지 볼게요. 씨발 잠깐만요. 그래프가 이상해요. 한 번 7시간, 8시간 6분 2번, 7시간 43분 4번, 11번, 12번, 13번, 14번. 이 짧은 그래프가 3시간임. 이 짧은 그래프가 2시간 21분이고. 내가 나 깨달은 게 있다. 아, 얘들아, 나 깨달은 게 있어. 내가 개인적으로 게임하는 시간이 줄어들었다고 했잖아. 거의 없다고 했잖아. 그래서 내가 방송에서 게임을 한다고 했잖아. 방송에서 게임을 하니까 방송 시간이 길어지고, 방송 시간이 길어지니까 내 개인 시간이 없어서 게임을 못하고, 또 그러니까 게임을 또 와서 방송에서 하고. <laughs> <laughs> 그래도 게임을 방송에서 하는 게 낫잖아. 근데 사실 방송에서 해서 조금 더 길게 하는 것도 있어요. 나 혼자 하면 보통 한두 시간이면 끝나. 난 딱 그것만 하고 끝내거든? 근데 방송에서 하잖아? 괜히 킹 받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길어지는 게 눈 떠보니까 10시간 지나 있는 경우도 있었어가지고. 그래도 깨달은 게 어디야, 그치? 야, 이거 깨닫지 못한 상태로 계속 지속됐어 봐. 사실상 트위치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사라졌을 수도 있어. 롤체만 빼도 줄어든다. 그러니까 내가 게임 안 하기 게임을 좀 줄여야 되겠다는 생각은 들어. 아니, 줄이긴 해야지. 방송 시간에 대부분을 차지하는 게 게임이다 보니까 줄이긴 해야 돼, 맞아. 그리고 아까 뭐 롤체만 조금 줄이면 된다는 이야기를 했는데, 젠장 걸렸다. 내가 롤체 키고 있는 건 어떻게 알았지? 어떻게 알았냐 너? <laughs> 야, 너 째식. 아니, 이거 내가 롤체 키고 있는 건 또 어떻게 알았대?